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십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내산을 떠난 지 두 달 후 드디어 하나님이 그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차지할 약속의 성취가 임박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곧바로 진군 명령을 내리시지 않습니다. 대신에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각 지파에 한 명씩 전부 열두 명의 지휘관들을 약속의 땅으로 정탐하라고 보내십니다. 하지만 모세가 이 장면을 회고하는 신명기 일 장을 보면 정탐꾼들을 파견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주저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 절 이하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이렇게 모세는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당장 차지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요청한 것이죠. 하지만 백성들이 정탐꾼들을 보내자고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요청을 좋게 받아들였고 하나님은 모세의 요청을 승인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각 지파에서 젊고 용맹한 지휘관들 열두 명이 정탐꾼으로 선발되었는데요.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와 갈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탐꾼들은 가서 가나안 땅의 남쪽인 네겝 지방과 산간 지방, 하맛 어귀 르홉이 있는 북쪽 지방까지 훑어야 했습니다. 이들은 가나안 땅 사람들과 그 땅의 환경과 조건, 상태 등을 탐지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강한지 약한지, 적은지 많은지, 그 마을들이 장막촌인지 요새화된 성읍인지를 살펴야 했습니다. 토지는 비옥한지, 나무는 숲을 이루고 있는지도 자세히 관찰해야 했습니다. 모세는 정탐꾼들에게 용기를 내어 담대하게 행동하라고 명령합니다. 혹시나 정탐 중에 주눅들 수도 있음을 예측한 것이죠. 그리고 사십 일간의 정탐의 결과로 그 땅의 과일을 가져와야 했는데 그것은 대다수의 백성들에게 정탐의 간접적인 경험을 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요 양력으로 칠월 말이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헤브론에서 집중적으로 정탐 활동을 벌입니다. 헤브론은 이집트의 소안보다 칠 년 먼저 세워진 유서 깊은 도시이며 이곳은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의 족장들이 오랫동안 살았던 곳입니다. 또한 조상들이 법적으로 소유한 막벨라라는 무덤 밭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정탐꾼들은 헤브론의 에스골 골짜기에서 엄청나게 큰 포도 한 송이를 꺾어서 두 사람이 막대기에 꿰어 둘러매었고 석류와 무화과도 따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가나안의 풍성함을 온 백성들에게 알린 것입니다.
드디어 사십 일의 정탐을 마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헤브론에서 가져온 과일들을 보여주며 정탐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정탐꾼들은 과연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은 너무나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땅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강력하다고 보고합니다. 이 내용은 앞에 나온 긍정적인 보고를 한꺼번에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의 요새는 크고 강해서 점령하기 어렵다는 것을 은근히 강조합니다. 게다가 그 땅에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살고 있다고 하죠. 강한 사람들이 그 땅을 점령하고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산지와 해변과 남방에 걸쳐서 다 포진하고 있어서 뚫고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은 거대한 장애물들 때문에 들어갈 수 없는 땅이라는 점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림의 떡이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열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에 백성들이 겁을 집어먹고 술렁대기 시작하자 갈렙이 백성을 진정시키며 분위기 반전에 나섭니다. 갈렙은 올라갑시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합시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갈렙은 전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긍정적인 말을 하여 백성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정탐꾼들이 갈렙의 말을 가로챕니다. 이들은 그 땅의 사람들이 강하고 거대하다는 것을 더욱 과장하기 위해서 그냥 아낙 자손이 아닌 거인 네필림 후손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 땅에 가면 다 죽는다고 절망합니다. 자신들을 스스로 메뚜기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라고 보므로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앞에서 매우 좋은 땅이라고 말했던 객관적 사실마저 부인하며 약속의 땅을 거주민을 삼키는 저주받은 땅이라고 악평합니다. 이 모든 부정적인 보고는 지금까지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들입니다. 이렇게 모든 여건이 불가능함에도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여기까지 끌어내어 결국 그 땅에서 다 망하게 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하나님을 불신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무능한 분이라고 폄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도자들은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고 일부 그들의 의견을 수용해야 한다는 부담을 갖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에 즉각 순종하지 못하다가 오히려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로 가나안으로 진군하지 않고 백성들의 의견을 듣습니다. 소위 second opinion을 경청하다가 결정적인 위기를 맞게 된 것입니다. 비록 쉽지는 않겠지만 리더들은 늘 깨어서 분별하며 바르게 선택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소리가 크게 들리겠지만 하나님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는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지도자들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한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선발된 소위 지도자급 열 정탐꾼은 너무나 좋은 약속의 땅을 먼저 보았습니다. 당연히 희망에 가슴이 부풀어 올라야 했지만 오히려 한숨 쉬며 낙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인족들인 아낙자손들과 그들이 살고 있는 요새와 같은 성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자신들의 실력으로는 함락시킬 수 없다고 지레 겁을 집어먹었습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도 그 장애물들이 더 커 보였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고 외칩니다. 갈렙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땅을 약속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한 것이죠. 갈렙은 문제보다 하나님을 보고 신뢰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진실로 신뢰하는지 아닌지는 이렇게 큰 문제를 맞닥뜨리면 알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능력보다 큰 문제 앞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까? 갈렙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능히 해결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할 수 없다고 주저앉아 절망하고 있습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문제보다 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